안녕하세요, 오토모빌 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충북 오창으로 출장을 나왔습니다. 타타대우 멕쎈 덤프트럭이고요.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설치 요청을 하셔서 이 오창까지 또 오게 됐습니다. 오전에는 대전에서 벤츠 2130 아록스 이제 한 대 작업하고 오후에 와서 지금 작업 중입니다. 전방 카메라는 늘 설치하는 위치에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배선은 모두 콜게이트 처리를 해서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카메라는 이 측면 캡에 설치가 되는데요. 좀 더 높은 위치에 설치를 하는 믹서 트럭하고는 다르게 조금 내려서 설치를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자동 덮개 모터가 카메라 앵글에 좀 간섭을 주기 때문에 이렇게 좀 내려서 설치를 해놨어요. 그리고 누수 안 생기도록 실리콘 처리 해드렸고요. 카메라가 이 위치에 있다고 하더라도 공차 보정을 통해서 사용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도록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번호판 위쪽에 이렇게 브라켓을 사용해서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카메라 설치를 했고요. 역시나 배선은 콜게이트 다 처리해서 배선 손상 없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좀 마무리할 게 남았는데요. 얼른 마무리하고 공차 보정해서 사각지대 없이 잘 운행하실 수 있도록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하드웨어 설치는 다 끝났습니다. 옴니뷰 NS4 본체는 조수석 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이제 발열 문제도 있고 USB를 통해서 녹화된 영상을 추출하기 위한 그런 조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량 앞뒤로 지금 패턴 펼쳐놨는데 보시다시피 패턴이 정상적으로 화면에 표출되지 못하고 이렇게 왜곡되어 있기 때문에요. 공차 보정이라는 과정을 꼭 거쳐야지만 around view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할 수가 있습니다. 공차 보정도 잘 해보겠습니다. 지금 USB에 캡처 파일을 넣어서 지금 옴니뷰 메인 ECU와 이제 연결을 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4분할로 해서 캡처할 수 있는 이제 화면 모드로 이제 바뀝니다. 지금 보시면 패턴이 지금 정상적으로 지금 다 보여야 되는데 이쪽은 지금 햇빛 때문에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가려야 될 것 같아요, 저쪽 부분을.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패턴이 잘 보이기 때문에 저 한쪽만 어떻게 좀 처리를 하고 캡처해서 보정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공차 보정까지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아까 왜곡돼 있던 패턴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맞춰 드렸어요. 이렇게 잘 맞춰놔야 주변이 잘 보이고 왜곡이 적어서 around view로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일단은 평소 주행하시면서 보시는 view mode예요. 좌측 top view 그리고 우측 후방 view는 주행을 하면서 차량 주변에 뭐 장애물이나 사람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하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로는 이제 뒤쪽 상황을 살필 수가 있어서 안전하게 주행 또는 차선 변경이 또 가능하시죠. 그리고 이제 view mode 스위치 항상 설치해 드리는데, 이렇게 view mode 스위치를 누를 때마다 이렇게 view mode가 이렇게 바뀝니다. 좌우측 3D, 그리고 후방 view, 그리고 전체 top view. 그리고 이제 좌회전이나 우회전 할 때 이제 사각지대 때문에 생기는 그런 사고, 이렇게 깜빡이 켜면 이제 차량 주변을 보여주게 됩니다. 멕센은 이제 사이드미러에 카메라가 달려 있긴 한데 이렇게 보여주는 부분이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around view를 통해서 좀 넓게 보시면서 안전하게 좌회전 또는 우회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 깜빡이를 켜면 이렇게 또 우측도 자동으로 이제 보여주게 되죠. 역시나 멕센에 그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보여주기는 하는데 큰 도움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살짝 당겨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비상깜빡이 연동도 해드렸어요. 당연히요. 자, 이렇게 rear bird view 그리고 이제 front 전체 bird view까지 보실 수가 있고, 이제 후진기어 넣으면 자, 후방 카메라하고 이제 top view 이제 위치가 이렇게 바뀝니다. 약 3분의 2 정도 되는 화면을 보시면서 안전하게 후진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view mode를 이제 구성을 해드린 거고요. 버튼 누르면 후방 카메라 전체 화면과 그리고 이제 rear 3D bird view까지 이렇게 선택적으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좀 바쁘게 움직였어요. 오전에는 대전에서 작업을 하고 오후에 오창 와서 덤프트럭 작업 잘 끝내고 이제 저희는 사무실로 이제 복귀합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